또또로도 뽑아봐. 저거 또또로 물통.
또또로가 뭐야?
또또로 물통. 나 지금 만화 안 봤으면 모르지 근데.
응.
또 귀엽지?
저거 마음에 든다. 응, 나 다 마음에 든데 텀블러가 보면 어?
뭐고 그게 밀리노? 와, 지립니다. 공짜배기 툭툭. 이거 안 깎인 거기 때문에 밑에 잘 들어가면 한방 가이거든요.
슈퍼 아저씨 보면서 웃으셔.
아, 지립니다.
<laughs>
자, 한방각 갑니다. 한방각.
어?
갑니까?
어?
아, 위에 노릴까?
위에 게 걸렸다.
위에?
위에 상품이 걸려.
아, 위에.
저 세 번째 게 걸렸네.
어?
큰 거 뒤에 게 박스가 내려왔어.
아니, 저거 지금 밀리면 바로 나와. 지금 아크릴 못 밀었어, 그래. 아크릴 밀어야 돼. 아, 유리가.
유리가.
다시 갑니다. 아, 조금만 더 갔으면 뽑았는데요. 아.
유리가. <laughs> 유리가 몇 번째야?
<laughs> 아, 나 이 씨알 이거. 잠깐만요. 아, 이거 공기가 위에 놓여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아, 밑에가 더 빡세네. 윗봉 놓으면 돼, 윗봉. 윗봉, 아, 좀 들어갔어야 되는데. 윗봉 놓 윗봉. 지렸다.
어?
아, 뭐고? 이번 지렸는데? 안 지렸습니까? 샤팅!
끝났어 벌써?
저거 10,000 넘지, 저거?
몰라. 아이언맨 마우스 얼마예요?
40,000 넘겠지. 40,000 넘어야 돼. 10,000만 더 가보겠습니다. 자, 1763인데 1850 100개만 싸주시면 10,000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850 18,000짜리라고 게이드
막 스타워즈 저런 거 괜찮다.
스타워즈. 일단 저 밑에 일단 또또로부터 뽑아야 되기 때문에.
어.
자, 지금 추천 1850 70개 싸주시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런 게 깎인 거 아니야? 그치?
깎인 거 좀 뽑기 힘들어. 아, 이제 피규어 마음에 드는데.
깎인 거네. 깎였어.
고더라.
얘네들은 뭐야? 다 주작이야? 봉이 짧나?
아니, 이 봉이 좀 짧더라 이거.
그래, 내가 한번 해볼까 했지.
야, 아니 이게 잘 안 밀어져 이거.
그래? 하지마.
어디 내 뽑은 거네 저거.
뭐?
강아지 돈 먹는 거. 자, 추천 다 됐네. 10,000원만 가보겠습니다. 또또로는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떠떠러 떠떠러 이뽕 갑니다. 지렸다 할랬는데 못 지렸네요. 이거 한 번 더 가면 나온다. 이거 무조건 한 번 더 가면. 아, 유리가 자꾸 유리만 넣어. 왔다 왔다. 까! 들어갔는데 진짜 아닙니까 이거? 밑봉 이거 밑에 가 있는데 이거 위에 안 된다 이거. 이 주작 느낌 좀 나는데. 왔다 이거.
어?
그렇다. 이게 바로 클래스 아니겠습니까? 손 조심하이소.
네네.
떠떠러 떠. 이거 비싼 거 같은데 이거 봐봐.
보온병인데?
퀄리티 좋잖아.
네, 따라서만 마셔야 되네, 그냥.
자, 스타워즈.